오늘은 사무엘상 이십일 장 말씀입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예수님 다음으로 가장 믿음 있는 사람이라 할 수 있겠죠. 바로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입으로는 십자가 생명의 복음을 가르치고 전하고 또 선교 현장에서 교회를 개척하며 마음으로 늘 하나님의 법을 따른다 하면서도 육신으로는 죄를 짓고 마는 자신을 향한 말이죠. 어, 선교사도 목사도 동일한 죄인입니다. 사도 바울도 자신을 죄인 중에 괴수라고 하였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 사도 바울은 날마다 죽노라 라고 이야기했죠. 이 말은 이제 날마다 말씀의 검으로 자신을 죽이지 않고는 방법이 없더라는 거죠. 이게 바로 사도 바울의 고백이죠. 날마다 말씀과 예배 앞에 엎드리며 나의 감추고 싶은 그 부끄러운 죄를 주님 앞에 자복하며 날마다 십자가 은혜와 하나님의 긍휼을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 엎드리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십이 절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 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채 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아기스가 그의 신하에게 이르되 너희도 보거니와 이 사람이 미치광이로다. 어찌하여 그를 내게로 데려왔느냐. 내게 미치광이가 부족하여서 너희가 이 자를 데려다가 내 앞에서 미친 짓을 하게 하느냐. 이 자가 어찌 내 집에 들어오겠느냐 하니라. 다윗이 사울 왕의 그 극심한 핍박을 피하여서 결국 이스라엘을 떠나 블레셋 가드로 피한 것이죠. 그래서 블레셋 가드는 그 골리앗의 고향이죠. 다윗이 죽인 골리앗의 고향이죠. 그러니까 마침 그곳에 피하였는데 다윗을 알아보는 자들을 만나게 된 거죠. 그래서 그 위기에서 다윗은 미친 사람처럼 행동하며 위기를 모면한 거죠. 시편 삼십사 편 팔 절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들을 영혼을 속량하시나니 그에게 피하는 자는 다 벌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어, 이 시편 삼십사 편은 오늘 사건, 오늘 다윗이 어, 미친 채 했던 이 사건에 대한 기록을 시편으로 기록한 것이죠. 그래서 이 시편 삼십사 편의 그 표제 제목이 있죠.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라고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아비멜렉이란 말은 당시 블레셋 왕들에 대한 통칭이죠. 바로 가드의 아기스 왕을 이루는 말이죠. 다윗이 하나님께 피한 것이 아니라 살기 위하여 이방 땅 블레셋의 가드로 피한 것이 옳지 않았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시편이죠. 우리가 피할 곳은 오직 하나님께로 피해야 됨을 노래하는 시편입니다. 다윗을 알아보는 그 가드 아기스의 신하들로 인해서 궁지에 몰리고 심히 두려운 나머지 다윗은 자신이 기름 부음 받은 왕이라는 것을 망각해버리고 자기 지식, 지혜, 용기 이거 다 잃어버리고 믿음까지도 흔들리게 된 것이죠. 이 부끄러운 장면을 생각하면서 다윗이 시편으로 노래한 것이죠. 자신의 그 부끄러운 실수와 죄를 기억하지 못하면 결국 그 실수와 죄는 반복하게 되고 이 반복은 결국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의 부끄러운 과거와 죄를 자복하는 이런 면이 바로 다윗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이유이죠. 변명하거나 숨기지 않고 하나님께 자복하고 엎드리며 긍휼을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용서하시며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하시죠. 다윗은 살기 위하여 미친 채 하였죠. 당시 그 미신에 의하면 미친 사람은 경멸의 대상이며 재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미친 사람을 죽이면 그 미친 병이 옮는다는 속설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미친 자는 죽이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훗날 다윗이 왕이 된 이후에 이 일을 생각하면서 얼마나 부끄러웠을까요? 가드 아기스 왕은 미친 채 이 다윗, 다윗의 그 미친 채 하는 다윗을 쫓아내라 하였고 다윗은 그 위기를 모면하고 아둘람 굴로 피신하였죠. 부끄러운 지난 일을 잊으면 안 됩니다. 다윗이 당한 그 수치는 자신이 하나님께 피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라고 고백하는 그런 시편이죠. 이 사실 다윗은 두려워할 것도 아니었죠. 우리의 말씀을 읽어보면 사울 왕도 아비멜렉 제사장도 가드의 신하들도 모두 다윗을 두려워했다는 거죠. 근데 그 다윗은 정작 자신은 알지 못한 거죠. 다른 사람이 나를 두려워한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 거죠. 다윗이 두려운 존재인 것은 그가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 때문인 것이죠. 다윗은 눈에 보이는 그 두려움에 의하여 자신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거죠. 우리도 동일합니다. 우리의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거죠. 그것 붙들고 우리가 강하고 담대하게 나아가는 거죠.
훗날 다윗은 시편 오늘 이 삼십사 편 말씀을 통하여서 이것을 노래하는 거죠. 자신이 수치를 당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대신 수치를 당해 주셨음을 고백하는 것이죠. 시편 삼십사 편 이십이 절 여호와께서 그의 종들의 영혼을 속량하시나니 그에게 피하는 자는 다 벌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다윗이 훗날 왕이 된 이후에 이 부끄러운 사건, 이 일을 시편의 찬양으로 지었다는 것은 예배 중에 이 찬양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온 백성 앞에 이 찬양하면서 자기의 부끄러움을 고백했다는 것이죠. 다윗은 자신의 실수와 부끄러움, 죄를 숨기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 앞에 자복하고 낮아진 것이죠. 이는 결국 다시는 이런 일을 반복하지 않겠다는 그런 의지가 담겨 있는 것이죠. 날마다 말씀과 예배로 우리의 그 부끄러운 죄를 자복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변명하거나 핑계하며 숨기지 않고 하나님께 자복하며 엎드리며 긍휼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용서하시고 기억하지 아니하신다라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 왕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그런 칭찬받는 이유 중에 하나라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도 날마다 말씀과 예배 앞에 엎드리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바라보고 우리의 부끄러운 죄를 자복하며 하나님께 피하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